안녕하세요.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입 안쪽에 상처가 자꾸 재발하는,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도 짜증나고 여간 성가신 게 아니죠. 이 구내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하고 잘 없앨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구내염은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부르는데요. 입 안쪽에 이렇게 노란 딱지처럼 생긴 게 자꾸 생기거나 혀 테두리를 따라서 자잘하게 막 아프게 만드는 그런 구내염의 종류입니다. 이것이 한두 개만 생기고 없어지거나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생길 수 있는데요. 세 개 이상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생기거나 한 달 생기고 그게 없어지고 또다시 다른 곳에 옮겨서 생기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게 되면 면역에 정말 문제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꼭 한의원에서 치료를 하시고요. 그 전에 경미한 구내염들은 대부분 다 생활관리를 잘 하시면 잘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또 입술 주변에 막 포진이 생기는 헤르페스라든지 구강 안쪽에 칸디다성 구내염이라고 부르는, 보통 아구창이라고 하기도 하죠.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구내염이 있는데요. 구내염이 생기는 원인 첫 번째는 유전입니다. 유전은 사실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유전적인 이상으로 구내염이 자꾸 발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특히 헤르페스 같은 포진성 질환들은 생활유전이라고 제가 부르는데요. 어릴 때 귀엽다고 뽀뽀를 자꾸 하거나 혹은 음식을 같이 먹거나 실제로 접촉이 있을 때에도 생기게 됩니다. 첫 번째인 유전 외에 두 번째 면역계 이상으로 생기는 것 중에는 과로가 있습니다. 구내염이 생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피곤하다 싶을 때 이렇게 입안에서 자꾸 뭔가 생기잖아요. 특히 며칠 밤을 새거나 업무가 과중하거나 과음 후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했을 때 이렇게 구내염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면역계 이상을 생기는 것 중에 체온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날씨가 추워졌을 때 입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과로를 꼭 피해 주시고 피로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고요. 구내염이 자주 발생하시는 분들은 수면 관리를 꼭 잘 해주셔야 합니다. 면역 이상으로 생기는 세 번째 원인은요, 스트레스입니다. 또 구내염이 많이 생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시험 준비를 하는 스트레스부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받는 많은 스트레스들이 이 면역의 문제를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입에 점막에 어떤 문제가 일으켰을 때 구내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스트레스의 종류는 너무 많긴 한데요. 스트레스는 무시하든지 아니면 확 이겨내든지 이렇게 해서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면역 이상으로 생기는 네 번째는요, 영양소의 결핍입니다. 구내염이 생기는 많은 원인 중에 영양소 결핍이 굉장히 많고요. 구내염은 다른 것보다 면역의 이상, 그 중에서도 내 몸 안쪽에서의 점막에서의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점막이 내장기부터 시작해서 위쪽으로 쭉 올라와서 입까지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어서 몸 전체, 특히 장내의 점막들이 다 복구가 되어야지 쭉 올라와서 연결이 되어 있는 구내염, 즉 입 안쪽의 염증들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나머지 다섯 번째 원인으로는요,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했을 때도 생기고요. 여섯 번째는 생각보다 외상에 의한 것이 많습니다. 입 안쪽의 외상은 대부분 무엇일까요? 뭔가 딱딱한 것을 씹거나 혹은 가시가 돋친 것이나 때로는 치아 교정장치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자꾸 상처를 받아서 구내염이 생기기도 하고요. 구내염이 생기는 부위가 어금니라든지 입 곳곳에 생기긴 하지만 송곳니 부분에 유독 많이 생기는 이유는 송곳니 주변으로 미세한 상처들이 자꾸 발생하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외상에 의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으로 재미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금연이 있는데요. 담배를 태우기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라 담배를 끊어서 생기는 분들이 곧잘 있습니다. 담배의 성분 중에 니코틴이라든지 이 풀 속에 들어있던 어떤 성분들이 입술 안쪽에서 염증을 없애는 작용을 조금은 하기 때문에 담배를 태웠을 때 구내염이 잘 발생하지 않는 통계는 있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흡연을 권장하는 게 아니라 흡연을 하게 되면 그 이상으로 몸 안쪽에 면역계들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조그만 구내염을 잡다가 초가삼간 태우는 거죠. 몸 안에 면역이 깨어져서 더 나쁜 질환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원인으로는 호르몬의 균형이 깨졌을 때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 전후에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서 구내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요. 과로 때문에 호르몬 균형이 깨지는 것이 많은 경우가 부신피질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갑상선 호르몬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잖아요. 그래서 이런 호르몬의 균형이 깨졌을 때도 구내염이 잘 발생한다. 마지막으로 치약에 의한 경우가 있습니다. 치약에 들어있는 에스엘에스라고 부르는 계면활성제가 있어서 문제인데요. 계면활성제는 몸에 있는 찌꺼기를 분리해내기 위해서 여기에 화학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작용 때문에 점막 부분이 굉장히 건조해지게 됩니다. 구내염은 입안이 건조해지면 더 심해지는데요. 그래서 치약을 계속해서 썼을 때도 구내염이 더 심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원인 중에서 유전 외에도 과로라든지 스트레스, 영양소의 결핍, 그 다음에 바이러스, 외상, 금연, 호르몬, 치약 같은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으니까 이런 원인들을 잘 조절해주면 구내염이 훨씬 더 빨리 개선이 되거나 예방까지도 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처음에 말씀드린 면역, 면역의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면역을 좋아지게 해야 되는데 구내염이 생겼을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여기에다가 알보칠이라든지 어떤 연고를 발라서 말 그대로 증상을 개선하는 데만 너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입안 점막 안쪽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점막에 나와 있는 이것만 없앤다고 치료가 되는 걸까요? 그건 치료가 아니죠. 말 그대로 증상을 잠깐 억제했을 뿐입니다. 이 구내염이 생기는 원인은 몸 안쪽에 있는 면역의 문제 때문에 구내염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바깥을 지져서 잠깐 그만두게 하는 것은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왜냐하면 너무 증상이 힘들고 입안 먹기도 힘들고 너무 괴롭잖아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깥의 어떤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몸 안쪽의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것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바깥에 바르는 연고로 치료가 됐다고 얘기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의원에서는 침을 치료한다든지 혹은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녹용약침 같은 것들을 쓰는데요. 예를 들면 염증이 있을 때는 풍지, 풍부 부위에 경추 일, 이 번 주변을 이렇게 잘 약침을 치료해주면 빨리 염증이 줄어들고요. 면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소화기 장내 면역이기 때문에 장내 면역의 균형을 맞춰주는 흉추 육 번, 칠 번 주변에 소화력에 관련된 약침을 따로 치료하거나 허리 아래 꼬리뼈 부분에 녹용이 들어간 약침을 치료를 해서 빨리 면역을 올려주게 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영양제라든지 약초라든지 약침을 쓰는 방법들은 염증을 빨리 줄여주고 전체적인 면역을 끌어올려서 구내염을 빨리 없애고 만성적인 구내염이라든지 베체트 질환까지 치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서 첫 번째, 피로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겠고요. 피로는 많은 분들이 아시잖아요. 아, 언제쯤 되면 내가 피곤한지. 그리고 피로감을 꾹꾹 참아가면서 일을 해서 언젠가 구내염이 생기시는 분들은 그 증상들을 알거든요. 아, 이제쯤 내가 날 때쯤 됐다. 그럴 때까지 일을 하지 않고 잘 관리해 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관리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피로감과 스트레스가 겹쳤을 때 구내염이 많이 생기잖아요. 특히나 이 피로와 스트레스 관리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수면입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는 푹 주무실 수 있도록 꼭 환경을 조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우리 몸에서 면역을 관장하는 것 중에서 영양균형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중요한 것 두 가지 영양 성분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철분이 있습니다. 철분은 고기에 일단 많고 특히 고기 중에서도 간 부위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조개류, 녹색 채소, 견과류에 많으니까 이런 철분이 많은 음식들을 챙겨 먹어보시고요. 두 번째는 엽산인데요. 엽산은 쑥갓, 시금치, 브로콜리, 부추 같은 이런 채소들이나 키위나 딸기 같은 과일에 많습니다. 아까 제가 외상을 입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입을 깨물어서 구내염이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요. 딱딱한 음식을 먹거나 가시가 돋친 음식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칫솔을 너무 딱딱한 걸 써서 구내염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구내염이 자주 생긴다 하시는 분들은 칫솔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칫솔이 딱딱한 것보다는 부드럽고 또 크기가 조금 작은 것들로 살살살살 이렇게 잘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아까 치약을 말씀드렸는데요. 치약 같은 경우에 요즘은 너무 좋은 것들이 많고 천연 치약들도 많아서 계면활성제가 없는 치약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치과의사 선생님들과 대화를 나눠보다 보면 사실 치약의 성분보다는 잇솔질이라고 부르죠. 칫솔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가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치약을 선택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잇솔하는 어떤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약은 계면활성제가 없는 혹은 천연 치약이라든지 고운 죽염 혹은 소금물 이런 것들로 잇솔질을 잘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연 부분은 아까 제가 잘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요. 흡연을 하는 게 구내염을 일시적으로 줄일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우리 면역계 문제에 있어서는 흡연이 오히려 더 안 좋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금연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좋겠습니다.
단순하게 몇 개 생기는 구내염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피로관리라든지 어떤 특정한 음식이라든지 몇 가지 생활 습관만 고쳐도 나아지지만, 구내염이 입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점막들, 내장기, 그리고 성기, 눈 점막 이런 곳까지 막 퍼지게 되는 베체트 증후군이나 혹은 몸 전체가 너무 건조해지는 쇼그렌 증후군처럼 자가 면역 질환까지 가게 되면 단순하게 이런 생활관리로는 너무 치료가 힘들기 때문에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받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흡연하는 경우에는 이런 면역계 질환은 잘 치료가 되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금연해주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분 공급인데요. 수분 공급은 뭘로 하면 가장 빠를까요? 당연히 물이죠. 물을 자꾸 이렇게 머금고 있는 것만으로도 구내염이 있을 때 그 통증이 조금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물을 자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촉촉하게 적셔 놓는 것이 구내염 환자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을 계속해서 머금을 수는 없기 때문에 항염증 작용이 있으면서 수분도 공급해주는 것들을 같이 해주면 좋은데, 두 번째 항염증 작용을 하는 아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꿀입니다. 꿀은 수분을 보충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점막들을 보호를 해주죠. 그러면서 염증 작용도 있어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게 저는 <laughs> 맛이 좋아서 꿀을 좀 발라주는 게 좋겠는데, 다른 연고보다 오히려 꿀을 발라주는 게 천연적으로 염증 작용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항염작용을 하는 두 번째 음식으로는요, 토마토가 있는데요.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B군도 많아서 구내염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토마토의 항산화 작용이라든지 항염작용 때문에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토마토를 잘게 썰어서 입안에 넣고 이렇게 머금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토마토는 그냥 먹는 것보다는 열을 익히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따뜻하게 익혀서 먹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장의 염증을 줄이는 것 외에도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것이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내염에 장기적으로 좋은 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가지인데요. 가지 같은 경우에는 성질이 조금 찬 편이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찬 것이 아니라 약간 시원한 축에 속하기 때문에 내 체질이 조금 찬 체질을 하더라도 드셔도 아무 상관이 없고요. 특히 구내염 같은 경우에는 몸이 냉해서 염증이 위로 올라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열이라도 식혀주기 위해서는 이런 약간 시원한 성질의 음식들을 먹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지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구내염일 때 아주 추천하는 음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가지를 똑같이 이제 잘게 썰어서 즙을 좀 낸 다음에 꿀이 좋다고 했잖아요. 꿀을 조금 섞어서 이렇게 먹으면서 머금어주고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음식으로는 연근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식물들 중에서 상처를 냈을 때 즙이 나오는 식물들 있잖아요. 연근, 또 마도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즙이 나오는 성질의 특히 뿌리 채소들은 점막들을 재생하는 효과도 있고요. 뿌리 채소에 가득한 미네랄 성분들이 몸을 면역을 좋아지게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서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우유가 있는데, 이 우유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구내염이 더 심해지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좋아지기도 하는데 심해지는 분들이 오히려 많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우유를 그다지 권하진 않지만 간혹 우유를 먹어서 더 좋아지는 분들이 소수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우유를 먹어서 좋아지는 경험이 있다면 우유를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염증을 줄여주는 항염작용이 있는 꿀, 토마토, 가지, 연근, 우유 같은 이런 음식들로서 염증을 일단 줄여줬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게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거죠. 면역을 올리기 위해서 항산화 물질이 많은 음식들과 영양 균형을 맞춰주고요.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들로서 전체적인 면역을 좋게 해주면 구내염을 예방도 하고 구내염이 났을 때 훨씬 더 빨리 치료를 하고요. 단순한 구내염뿐만이 아니라 구내염이 더 심해진 베체트라든지 몸이 전체적으로 건조해서 입 안에 염증을 일으키는 쇼그렌 증후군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일 경우에도 이렇게 면역, 항산화, 영양 균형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산화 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미네랄이 풍부한 부위는 어디에 많냐면 채소의 뿌리 부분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약재에서 대부분이 뿌리 부분을 많이 쓰는 이유가 이런 이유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평소에 먹는 음식 중에서도 채소 중에서 특히 뿌리 채소들을 많이 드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 채소 뭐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연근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당근, 무, 도라지, 더덕 이렇게 여러 가지 뿌리 채소들이 있고, 전 세계를 둘러봐도 제가 많은 외국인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뿌리 채소 먹는 게 뭐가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해보면 외국 사람들은 어, 우리는 뿌리를 잘 안 먹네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사실 우리나라는 어느 나라를 비교해 보더라도 뿌리 채소를 굉장히 많이 먹는 나라입니다. 근데 요즘 채식을 점점 줄이면서 뿌리 채소를 먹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각종 염증이 많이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평소에 뿌리 채소를 많이 드시는 거, 그게 면역의 지름길입니다. 그 다음으로 권유드리고 싶은 음식은 해초류들입니다. 해초류에는 미네랄이 굉장히 많죠. 왜냐하면 미네랄이 제일 많은 곳이 바다이기 때문에 이 바다의 미네랄을 완전히 응축시켜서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변화시켜서 영양소를 간직하고 있는 게 바로 해초기 때문인데요. 이런 해초류를 많이 드시는 게 미네랄이 왕창 들어오기 때문에 구내염을 예방하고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채식을 하실 때 색깔별로 다 드셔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엽산 같은 영양소가 녹색 채소에 많다고 해서 녹색만 주구장창 드셔주시다 보면 오히려 영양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채소들은 하얀 것부터 빨주노초, 파남보, 검은색까지 여러 가지 색깔별로 되어 있잖아요. 이 색깔별로 항산화 작용과 들어가 있는 영양소가 다 종류별로 다르기 때문에 색깔별로 골고루 다 드셔주시는 것이 면역 균형을 맞추는데 정말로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꼭 그렇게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내염이나 베체트 질환으로 한의원을 와서 치료받으시는 분들께 아연을 처방해드리면 치료가 조금 더 빨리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연이 가장 많은 음식이 뭐가 있나요? 바로 굴 떠오르시죠? 굴 같은 음식이 구내염에도 좋고요. 베체트 질환 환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철분이 결핍되어 있을 때도 구내염이 잘 생기는데 철분을 공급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고기를 드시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채소들을 부위별로, 색깔별로, 그리고 해초류까지, 뿌리 채소는 특히 더 넣어가지고 채소를 잔뜩 먹어준 다음에 굴이라든지 고기를 어느 정도 적당량 먹어주시면 영양의 균형이 맞아서 면역이 좋아지고 항산화 능력이 좋아져서 구내염이 예방이 되어서 잘 안 생기거나 혹은 훨씬 더 빨리 치료가 될 수 있고, 베체트 질환 환자분들도 이렇게 면역이 좋아지는 식단을 환자에 맞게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이 원칙들을 꼭 기억해 두셔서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먹어야 될 음식들도 있지만 안 먹어야 될 음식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드시면 안 좋은 음식까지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 볼게요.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이 안 좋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실 거고요. 구내염이 막상 있으신 분들은 이걸 못 드실 거예요. 굳이 언급을 안 해도 아마 안 드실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가급적 줄여주셔야 될 음식이 설탕과 과당입니다. 당분은 우리 몸에서 당연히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데 설탕도 적절하게 먹어줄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너무 지나치게 많은 설탕을 먹거나 특히 과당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을 너무 많이 무너뜨리거든요. 평소에 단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들은 좀 자제를 해주시고요. 오렌지나 자몽, 키위 같은 신맛이 나는 과일들은 구내염이 없을 때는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과일들인데, 구내염이 막상 있을 때는 신맛 나는 과일들을 먹어줬을 때는 오히려 구내염이 더 많이 생기거나 굉장히 괴롭고 더 커지는 경우를 보곤 합니다. 그래서 신맛이 나는 과일들을 조금 삼가주시는 게 좋겠고요. 흡연을 하시는 것은 구내염이 났을 당시에는 조금 없애줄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을 방해한다든지 면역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흡연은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안 좋기 때문에 안 해주시는 게 좋겠고, 음주는 하면 할수록 면역이 떨어지고 또 음주 때문에 염증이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구내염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음주는 조금 줄여주시고요. 카페인을 자꾸 드시게 되면 점막이 계속해서 마르게 되겠죠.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그래서 카페인도 구내염을 더 많이 일으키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구내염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치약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치약을 고를 때 계면활성제가 없는 치약을 고르시거나 혹시 그런 것을 쓸 때라 하더라도 양치를 한 후에 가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속에 있는 치약 잔여분들을 말끔하게 없애주시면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니까 지금 바로 치약을 바꾸려고 하지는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구내염에 좋은 영양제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항염증 작용이 있고 항산화 작용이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구내염이 있을 때 가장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이고요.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씨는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만 먹어줘도 오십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저는 비타민씨 같은 경우에는 메가도스 요법을 좋아해서 환자분들께 많이 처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비타민씨가 체내에 이미 풍부하다고 판단되거나 혹은 채식주의자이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많은 경우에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저는 비타민씨 같은 경우에 최소 하루에 육천 밀리그램을 처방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이천 밀리그램만 먹어도 오십 퍼센트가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그 정도 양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드시면 좋겠고, 저도 어릴 때 구내염이 곧잘나고 했는데 그때 비타민씨를 왕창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한결 편해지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구내염은 비타민 B군이 결핍되었을 때 잘 생깁니다. 특히 비타민 비 투, 비 식스, 비 십이 이 세 가지의 영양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비타민 비 십이 같은 경우에 최근 연구에 의하면 천 마이크로그램을 육 개월 동안 먹었을 때 안 먹은 대조군에 비해서 현저하게 줄어들거나 치료가 더 빠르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천 마이크로그램 정도가 되면 평소에 우리가 일일 권장량의 한 사백 배 정도가 되거든요. 대부분 시중에서 나오는 비타민 B군을 봤을 때 일일 권장량의 대략 스무 배 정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비타민 비 십이가 들어가 있는 영양제들을 스무 알에서 뭐 서른 알 정도를 먹어줘야, 다시 말해서 한 달치를 한꺼번에 먹어줘야지 효과가 있다는 거기도 합니다. 비타민 B군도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메가도스 요법을 해서 많이 드셔주시기를 권하긴 하는데요. 비타민 C를 메가도스를 해서 많이 드시거나 비타민 B를 조금 많이 드시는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내 몸에 영양소를 충분히 집어넣어주게 되면 항산화 작용도 좋아지고 면역 기능도 높아져서 구내염 증상을 더 빨리 치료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구내염일 때 꼭 기억하셔야 될 영양소가 아연입니다. 한의원에서 구내염 치료를 하고 베체트 환자분들 치료하면서 아연을 처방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아연 같은 경우에는 면역력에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시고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영양소로는 오메가쓰리를 들 수 있는데요. 오메가쓰리는 점막을 재생을 한 다음에 복구를 해주는 영양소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필수 지방산들이 충분히 공급이 되어야지 점막이 잘 복구됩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이 천 이상 되는 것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영양소로는 철분을 들 수 있고요. 철분 결핍으로 인해서 구내염이 생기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철분 같은 경우에는 변비가 생기거나 소화 흡수가 안 되어서 소화불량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꽤 많기 때문에 잘 권하진 않고요. 철분은 고기를 먹거나 철분이 함유된 많은 음식들을 먹었을 때도 충분히 흡수될 수 있고, 특히 한약재에서 철분을 공급해주는 한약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다른 것으로 대체해서 저는 철분 처방은 잘 하진 않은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내염의 염증을 줄여주는 아주 유명한 영양제가 있죠. 바로 프로폴리스입니다. 프로폴리스 같은 경우는 알약으로 된 것을 먹는 것은 오랜 기간의 염증에 좋기 때문에 만성적인 구내염이거나 베체트 질환 환자분들이 염증이 막 올라올 때는 프로폴리스를 복용하는 것도 괜찮지만, 프로폴리스 같은 경우에 액체로 돼가지고요, 바로 직접 바를 수 있는 제제도 있어요. 그래서 구내염이 생겨서 지금 당장에 괴로울 때는 프로폴리스를 바로 발라주는 것도 좋고요. 입 안쪽에 제가 꿀을 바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프로폴리스는 조금 더 강력한 항염작용이 있습니다. 꿀도 좋고 프로폴리스가 좋으면 더 좋은 건 뭘까요? 로열 젤리죠. 근데 로열 젤리는 산화가 금방 되기 때문에 생 로열 젤리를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간혹 외국에서 로열 젤리를 제품으로 된 것을 먹기도 하는데 그것은 아주 장기간의 면역을 위해서는 좋고요. 당장에 구내염이 났을 때는 생 로열 젤리를 발라주는 것이 제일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영양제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고, 한의원에 쓰는 처방들 중에서 몇 가지 약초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건데요. 만성적인 구내염으로 오시거나 특히 베체트 환자분들이 염증이 심할 때 제가 항염해열탕이라는 처방을 처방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성분 중에 황금, 황련, 황백 이 세 가지는 염증에 아주 중요한 한의학의 약초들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약재는 치자가 있습니다. 치자는 물들일 때 쓸 뿐만이 아니라 해열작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상체 부분, 특히 얼굴 부분에 염증이 있을 때는 치자를 차로 내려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연교라는 약재가 있는데 개나리의 씨앗입니다. 이 연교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얼굴 상체 부분에 뾰루지가 나거나 이렇게 입안에 염증이 나거나 눈에 충혈이 생기거나 두피염이 생기거나 할 때 두루두루 쓸 수 있고요. 특히 바이러스로 인해서 생기는 염증들도 치료하는 아주 탁월한 항염증 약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염증을 줄여주고 나면 장기적으로는 면역을 좋아지게 해야 될 거고요. 한약에 가장 좋은 게 뭐겠습니까? 면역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제가 면역탕을 처방할 때는요, 녹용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삼이나 황기, 오가피, 구기자 같은 것들이 있을 건데, 인삼은 약효가 강한 편이기 때문에 인삼을 약효를 조금 줄여놓은 홍삼을 드시는 분들은 꽤 많은 걸로 알고요. 가급적 홍삼은 뒤쪽에 성분표를 보셔서 식품 첨가물들이 없는 홍삼을 꼭 고르도록 하세요. 생각보다 식품 첨가물들이 많은 홍삼이 너무나 시중에 많기 때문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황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삼계탕에 넣어 먹는 재료 중에 하나잖아요. 몸에서 기운을 올려주고요. 피부 점막을 복구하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오가피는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약초로 전 세계에서도 굉장히 많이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약초이기 때문에 잘 챙겨주시면 좋겠고요. 구기자는 신선히 먹는 약초로 알려져 있잖아요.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너무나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약초들 외에 여러 가지 수십 가지 약초들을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조합을 해서 처방을 하게 되면 구내염도 빨리 없어지고 베체트 질환 환자분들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서 염증이 줄어들고 면역이 좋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침, 약침, 추나 치료 등을 통해서 구내염을 치료하고 있는데, 염증을 치료하고 열을 조절해주고 장내 균형을 맞추고 면역을 좋아지게 하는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하게 되어서 치료를 할 수 있죠. 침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조절하거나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곳에 처방을 하고요. 요즘은 약침 치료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약침은 한약을 직접 혈자리에 주입을 하는 건데, 구내염이나 베체트 질환 같은 경우에는 마치 약초를 입안에 환부에다 이렇게 바르는 것처럼 약침을 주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빨리 치료가 됩니다. 특히 약침 치료에서 척추에 놓는 방법이 구내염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요. 구내염이 있거나 베체트 질환에서 염증이 막 올라올 때는 경추 일, 이 번 주변을 조절해 주는 것이 좋아서 풍지와 완골 주변에 염증을 조절해 주는 약침을 놔서 빨리 염증을 치료해 주고요. 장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흉추 부분을 조절해 주는데, 이때 소화력에 관련된 약침으로 흉추 부분에다가 약침 치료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척추의 치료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추나 치료를 통해서 척추를 바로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경추 부분이 너무나 구내염이라든지 베체트 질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경추 추나하는 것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만성적인 구내염 외에 베체트 환자분들, 이 자가면역 질환은 굉장히 치료하기 힘들거든요. 이런 환자분들까지 도움이 되고 잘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입안에서 나를 성가시게 하는 구내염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쭉 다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어서 구내염도 탈출하고, 혹시 베체트 질환 같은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특히 이 영상이 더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